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입실하신 후에 조리 시작 전까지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입실하시게 되면 배부받은 등번호판에 맞는 테이블로 입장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테이블이 세팅이 되어 있을 건데요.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작업은 도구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시험 문제에 따라서 사용되는 도구가 다르기 때문에 필요한 도구들만 꺼내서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번 시험에서는 국수장국과 육원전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밀대, 강판, 석쇠 등의 도구들은 뺀 나머지 도구들을 세팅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자주 쓰이는 도구들을 이렇게 통에다가 담아서 한 켠에 놔주시면 되는데 도마 옆에 펼쳐서 깔아주셔도 됩니다. 여기서 아까 얘기했듯이 밀대는 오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밀대는 따로 빼서 치워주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행주 면보를 준비해 주세요. 행주 면보의 경우에는 사용하시는 만큼 꺼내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에다 키친타올 역시 준비해 주셔야 돼요. 키친타올은 지금처럼 두루마리도 있고 시험 전에 미리 뜯어서 한 장씩 포개어 준비해 주셔도 되고요. 요즘은 뽑아 쓰는 키친타올도 있기 때문에 뽑아 쓰는 키친타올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으로 냄비와 후라이팬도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시험장에서 냄비, 후라이팬이 지급이 되긴 하지만 기물 상태가 시험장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따로 챙겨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칼인데요. 놓으실 때는 도마 위쪽 혹은 도마 옆에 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필요한 도구들 세팅이 끝났다면 진행위원 안내에 따라서 요구사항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구사항 문제지는 지금처럼 개별로 에이포 용지 두 장으로 지급이 되고요. 시험장에 따라 집게에 찝어져서 벽에 걸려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험장에 따라서 요구사항이 바뀔 수도 있지만 보통 기능사 문제에선 거의 변동이 없기 때문에 다른 부분이 있는지를 중점으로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올려주신 질문 중 하나가 이 요구사항을 계속 보면서 조리 작업을 해도 되냐는 질문들이 좀 많았는데요. 요구사항이 실기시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리 작업을 하는 중간중간 계속 체크해가면서 요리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요구사항과 지급재료 목록이 확인되면 이제 재료 확인 시간이 주어지는데요. 재료 확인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지급된 재료를 그릇에 옮겨놓는 행동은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점 유의해서 지급된 재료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재료 확인 시간에는 요구사항의 뒷면에 있는 지급재료 목록표를 꼭 펼쳐놓고 확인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요. 메뉴별 겹치는 재료가 있는지 파악해가면서 지급된 재료 상태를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고기의 경우 가운데 기름이 껴있는지 꼭 체크해 보셔야 되고, 달걀은 깨져 있는 부분이 있는지 혹은 지급된 소면이 젖어 있진 않는지 지급된 재료들을 꼭 체크해 주셔서 불량 재료가 있다면 반드시 교체해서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시험장에서는 두 가지 요리를 만들기 때문에 한쪽에는 한 요리, 한쪽에는 한 요리, 겹쳐지는 재료는 가운데에다가 놔주신다면 나중에 재료 세척 후 분리 작업하실 때 조금 더 수월하게 작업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 시간에 만드는 요리가 국수장국과 육원전이기 때문에 국수장국 재료는 오른쪽에, 육원전 재료는 왼쪽에, 겹치는 재료는 가운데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재료 확인하는 척 하면서 겹치는 재료 가운데, 국수장국 재료, 육원전 재료, 나눌 수 있는 건 나눠주시고 국수장국 재료, 이런 식으로 미리 살짝 등분해 주시면 수월하실 겁니다. 젓는 재료가 있다면 가져가신 종이컵을 이용해서 따로 보관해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재료 확인 작업까지 끝났다면 진행위원 안내에 따라서 가스 및 수도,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통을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가스는 불이 잘 나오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수도도 반드시 틀어보셔서 물이 잘 나오는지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보통 개수대에 검정 비닐봉투로 걸려있는 경우가 많은데, 검정 비닐봉투로 걸려있지 않다면은 직접 가져간 봉투를 걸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 검정 봉투를 가져가지 않으셨다면 따로 접시 하나를 이용해서 음식물 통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시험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 여기까지도 조금 벅찰 수 있는데요. 만약 시험 경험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과정들 중간중간에 어떤 작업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마무리를 지을지까지 이미지 트레이닝을 계속 해주시면서 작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작업이 끝났다면 현재 시간 확인 후 진행요원 안내에 따라서 시험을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험장에 입실하고 시험 보기 전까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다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준비한 뒤에 어떻게 시험을 치르고 마무리 지어야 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